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은 글로벌 멀티에셋 TIF, Target Income Active라고 하는 ETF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전 지금부터 다시 좀 모아가 보려고 하는, 사실 출시된 지는 꽤 된 상품인데 제가 앞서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합리적인 AI 같은 자산배분 펀드 판매하면서 갈아타기용으로 봐뒀던 이제 몇 안 되는 상품 중에 하나다 보니까 이제 오늘 좀 이어서 자세히 설명드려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멀티에셋 TIF라는 active ETF이고요. 이 상품이 좀 흥미롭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건 최근 1년 기준으로 성과가 좀 우수했다는 점입니다. 금을 담아서 유니크한 성과를 냈던 저 빨강색 합리적인 AI 펀드도 좋은 펀드지만 그것 못지않게 TDF 2030 Active, ETF로 출시된 TDF도 성과가 좋았죠. 근데 얘는 주식 비중이 단계적으로 줄어드는 어떤 글라이드 패스를 타고 내려오는 옵션이 들어있는 반면에 이제 글로벌 멀티에셋 TIF라고 하는 상품은 이제 위험량이 어느 정도 좀 고정이 된 상태에서 대략 한 50이 넘지 않게끔 한 40에서 50 언저리로 움직이는 상품이면서요. 여기 I가 인컴이거든요. 인컴이라고 하면 주식에서 나오는 배당이고요. 채권의 이자, 그다음 부동산의 임대 수익 등등을 망라한 것들을 인컴 자산이라고 하는데 향후의 경기 둔화를 대비하기에 딱 좋은 자산군이다 보니까 이 상품으로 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타이거 글로벌 멀티에셋 TIF 액티브라는 상품을 홈페이지에서 찾아봤고요. 퇴직연금에서도 100% 가능한 상품입니다. 자, 어떤 자산들로 구성되어 있나 살펴보면, 자, 여기 convertibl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전환사채죠. 채권인데 주식으로도 전환할 수 있는 옵션을 가진 상품들이고요. 여기 시니어 론이라고 되어 있는 건 선순위 채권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preferred라고 되어 있는 것들을 우선주라고 우리는 번역이 될 수 있고요. 이게 하이 일드 채권, 좀 시장이 생각보다 경기 둔화로 갈 것 같은데 양호한 성과를 내고 있는 하이 일드 채권 등 최근에 소개해드렸던 또 돈도 많이 들어오는 상품들이었고요. 이제 emerging market bond니까 emerging 신흥국 채권들입니다. 뭐 브라질이라든가 뭐 다른 신흥국들 채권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들이죠. 이제 이런 등등뿐만 아니라 뭐 단기 회사채, short-term corporate bond 등입니다. 이 상품이 어떤 걸로 구성이 돼 있냐를 이렇게 표로 나타낸 상품, 그 표가 있어서 찾아봤어요. 일단 미국 국채, 아까 T라고 돼 있는 것들이 그런 상품이고요. emerging 채권, 투자 등급 기업채, 뭐 만기가 짧은 short duration도 있는 거고요. 하이 일드 채권, 시니어, 선순위 채권, 배당주, 리츠, 우선주, 전환사채, convertible, 아까 preferred 우선주가 이제 이걸 정리해보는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되게 다양한 이자를 주는 자산들의 분산해서 투자하고 있다라는 게 이 TIF 액티브의 핵심이 되겠고요. 이제 22년도 8월 30일 날 상장이 되었어요. 그래서 출시된 지는 꽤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기가 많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22년도 8월로 돌아가 보면 23년 10월까지 정확히 한 이게 출시된 이후로 1년 2개월 가까이 금리가 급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2023년 10월 말이 전 지금도 기억을 하는 게 뭐 금리가 가장 높아졌고 더 올라갈 것 같은 공포, 그다음에 주가의 조정이 겹쳤던 아주 최악의 시점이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엔 인기가 없다가 향후에는 이제 미국이 작년 9월 이후로 빅 컷으로 정책금리 인하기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뭐 인하의 횟수가 줄어들지언정 금리 인하기로 줄어들게 되고, 또 테크주나 미국 주식이 너무 올랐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분들한테는 향후에 뭔가 좀 이자가 나오는 안정적인 자산들에 관심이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아닐지 모르겠지만 준비할 때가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무엇보다 채권 혼합형으로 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식이 50% 이내로 들어가는 안전자산들입니다. 요거를 제가 홈페이지에서 자산들을 찾아보면 꽤 많은 자산들이 분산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한 140종목 가까이 됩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개별 주식에도 많이 이렇게 분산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뭐 리츠 주식들도 좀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주식들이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정확히 139종목이 되겠고요. 이것들 파이 차트로 나눠보면 주식이 현재 기준으로 한 46%, 여기에 주식으로는 일단 아까 우선주 preferred나 배당 주식, 그 다음에 리츠, 부동산에서 나오는 임대수익, 인프라 주식 등등이 다 포함된 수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채권 같은 경우 52%, 나머지가 2%가 예금, 현금성으로 들고 있습니다. 현재 매월 한 30원 정도씩 월배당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연간으로 환산하면은 한 3.1% 수준의 배당 수익률을 지급합니다. 달리 얘기하면 지금 은행에 적금 뭐 이렇게 들어서 3.1% 이상 받는 것도 있겠지만 적금으로 했을 때는요. 요거는 그냥 이거는 3.1%짜리 적금 그냥 든다고 생각하고 조정 받을 때마다 꾸준히 담아두게 되면은 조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안전마진을 갖춘 자산배분 펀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앞서 합리적인 AI보다도 오히려 더 뭐 S&P나 나스닥 기준으로는 성장주 비중이 적을 수는 있겠지만 향후를 대비한 보험성 자산배분 상품으로는 적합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공격적인 걸 원하시는 분들은 TDF 2030 정도, 그 다음에 좀 보수적인 걸 원하시는 분들은 저는 요 멀티에서 TIF를 하시면 어떨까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네요. 앞으로 계속 좀 주기적으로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